연아, 어린이집 간다, 그치? 사랑해. 윙크. 윙크인지. <laughs> 사랑해, 연이. 이제 많이 컸다. 그치? 어린이집 가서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, 선생님 말 잘 듣고, 알았어? 네? 해야지.
네.
<laughs> 아이, 좋아. 윙크. 윙크. <laughs> 그치. 네, 아빠랑 가니까 좋아. 아빠 힙시트, 힙시트 타고 가서 좋아? 이제 좀 있으면 걸어 다니자.
응.
응, 신발 신고 걸어 다니자. 아빠 숨차, 이렇게. 헤이. 앙 해봐. 예나, 냐옹 해봐.
야.
냐옹. <laughs> 앙 해봐, 앙. 앙 해봐. <laughs> 안녕 해줘. 안녕. 안녕. 바이바이. 손 흔들어줘야지. 바이바이.